안녕하세요. 삼 분 휴지입니다. 어느새 이천이십이 년을 마무리하는 십이월이 되었습니다. 이번 이천이십이 년은 정말 사건 사고가 많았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특히 일본에서는 신법과 메로나 때문인지 정말 많은 그녀들이 저희들의 곁을 떠나갔습니다. 유독 올해 은퇴한 배우들이 많았던 한 해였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또한 새로운 얼굴이 등장해 우리들을 즐겁게 해주었습니다. 다사다난했던 이번 이천이십이 년 올해를 마무리하는 이번 십이월 삼 분 휴지 시상식을 개최합니다. 총 여덟 부분에서 시상을 할 예정입니다. 먼저 올해의 신인 부분입니다. 과연 올해의 최고의 신인은 누구일까요? 다음은 최고의 외모입니다. 오로지 외모 하나만 가지고 투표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최고의 미드필더 부분입니다. 이번 시즌 최고의 활약을 펼친 미드필더는 과연 누구일까요? 다음은 최고의 bottom line 부분입니다. 남들이 미드필더만 집중할 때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포지션입니다. 다음은 최고의 연기력 부분입니다. 연기력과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여준 여배우는 누구일까요? 다음은 인기상 부분입니다. 여러분들이 추천해주고 싶은 여배우에게 투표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공로상입니다. 은퇴한 여배우들 중에서 가장 그동안 고마웠던 여배우에게 투표해주시면 됩니다. 다음은 마지막 올해의 여배우 부분입니다. 올해 최고의 활약을 보여줬다고 생각하는 여배우에게 투표해주시면 됩니다. 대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투표 주소는 고정 댓글과 본문을 통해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끈이 짧으신 분들에게는 조금 힘든 투표일 수도 있으나 삼 분 휴지 구독자분들이라면 충분한 지식과 경험이 있으실 거라 믿습니다. 투표는 이십 일까지 진행하며 쓸쓸한 크리스마스를 보내실 구독자분들을 위해 이십오 일에는 최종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정말 이천이십이 년이 며칠 남지 않았습니다. 남은 기간 동안 잘 마무리하시고 이천이십삼 년을 위해 다들 화이팅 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삼 분 휴지였습니다.